어, 나 핸드크림 필요했었는데.
편지도 있대.
빠빠빠. 빠빠빠.
어, 나 일본어 듣는데 소름 돋았어.
<laughs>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즐거운 하루 보내셨습니까? 네, 반갑습니다. 어제 열린 음악회 짱이었어요.
음. 아, 이거 이쁘네.
감사해요. 네.
어, 디자인이 다
고맙습니다. 네.
스테이크 이런 거 입어.
<clears throat>
너무
네, 아, 다름이 아니라 제가 어, 아, 사우나 하는 줄 알았다고, 뒷배경이. <laughs> 그렇구나. 아, 드디어 내일 또 그 우리 나눔음악회가 있잖아요. 그래서 고양 아람누리 극장에서 어, 나무, 나눔음악회가 있을 예정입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오늘 최종 연습으로 해가지고 어, 여러분들 다 아시다시피 저 혼자 출연하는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같이 이제 하게 될 또 저와의 또 거의 이십 년 이제 지, 지기 친구죠. 예, 이제 좀 지겨 죽겠어요. 예. <laughs> 우리 피아니스트 강준민 씨.
안녕하세요.
우.
안녕하세요.
자, 박수. 네, 준민 씨, 이 나눔 음악회가 어떤 음악회인지 살짝 설명해 주세요.
네. 어, 사회적으로 많이 약자
네. 피해를 받는, 네.
피해를 받는 그런 여성분들을 도와드리는 그런 후원 음악회고요.
음, 그 여성들. 크, 좋네요. 아주 뜻깊은 행사가 되겠네요.
그렇죠.
네.
그래서 내일 여러분들 많이 오셔서 좋은 공연도 보시고, 그리고
<clears throat> 음. 어, 나눔도 후원도 하시고, 네.
뭐 후원 하실 분들은 후원도 좀 해주시고, 그리고 즐거운 공연 감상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네, 즐겨, 즐거운 공연 감상. 네, 감사합니다. 내일 또 우리 또 일 부, 이 부 이렇게 나눠서 하잖아요.
아, 네.
일 부 때는 이게 또 저랑만 하잖아요.
그렇죠.
네. 저랑 또 레퍼토리가 어마어마하죠. 거의 뭐 독창회 수준으로. 네?
네, 너무 힘듭니다.
너무 욕심낸 것 같아. <laughs> 아무튼 농담이고, 그만큼 또 할 게 많으니까 또 즐거운 마음으로, 네, 합시다.
네, 저희 화이팅 합시다.
네, 화이팅입니다. 여러분 내일 오시면 저희 또, 어, 어릴 때부터, 고등학교 때부터, 어, 맞췄던 그 케미로 여러분들께 좋은 음악 선사해드릴 것을 약속드립니다.
연습 많이 못했어요.
<laughs> 그런 거 얘기하면 어떡해. 자, 그리고 우리 또 이 부에 또 참가를 하게 될, 참가 뭐 콩쿠르인가? <laughs> 아무튼 이 부 때 이제 같이 또 노래를 하게 될 우리 사중창 멤버입니다. 예. 우리 이름을 하나 지어야겠다. 사중창 하나 뭐 얘를, 얘를 뭐 이름은 나중에 지, 지을 텐데.
지어달라고.
어, 그러니까 아무튼, 어, 그, 그때 이제 같이 노래를 하게 될, 어, 테너, 어, 이재원 씨를 소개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재원 씨로 말할 것 같으면 저랑 또 준민이랑 또 같이 선화예고 이렇게 또 동기 동창이에요. 그래가지고 예, 어떻게 좀 사정상 일 년을 이렇게 다시 다니는 바람에 저희 학년이랑 똑같이 이제 졸업을 했는데, 그래서 형인 듯 친구인 듯, 예, 이렇게 반말을 하고 있는데, 예, 명칭은 형이에요. <laughs> 아무튼 예, 그만큼 친하고 또 이렇게 각별한 사이인데 이번 기회에 어떻게 또 기회가 돼서 시간이 맞아서 예, 이렇게 또 참여하게 됐습니다.
감사하게도
가, 각오 한마디, 소감 한마디 한마디. 예.
어, 제 코가 석자라서 제 코가 석자라서 열심히 이제 뭐, 뭐 이렇게 생각하면 안 되겠지만 제 친구 김주택 군의 공연에 최대한 피해가 없도록 더 좋은 공연이 되도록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네. 아이, 무슨 말이에요. 무슨 말이에요. 예. 좋습니다.
열심히 연습했어요. 좀 누구와 다르게 네, 연습 열심히 했어요.
아유. 그러니까, 예, 누구와 다르게 저기 있죠? 제 핸드폰 열심히 보고 있죠? 강준민 씨, 예, 도촬되고 있었어요.
네. 아.
네. <laughs>
잘 많이 보러 와주세요. 후원도 많이 해주시고요.
네. 반갑습니다. 테너 이재원 씨였습니다. 다음으로 만나볼 어, 친구는요, 아, 친구래. <laughs> 또 같은 테너, 또 우리, 우리 성악계의 곰돌이 푸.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laughs> 우리 또, 어, 연세대학교 졸업했나요?
어, 올해 졸업합니다.
아, 올해 예정 졸업생, 우리 경세현 테너 소개합니다.
네. 아, 안녕하세요.
아유, 귀여워.
네.
네.
주택이 형 덕분에 같이 좋은 취지의 연주를 하게 돼서 너무 영광이고, 형들이랑 만나게 돼서 또 너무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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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번 저희 공연에 곰 셔틀 맡았습니다. <laughs> 그래서 너무 미안하기도 하고 고맙기도 하고 귀여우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잘생겼다. 아, 강에 들어와 있어 지금. 강에.
아,
어, 강에 인사해. 안녕.
해.
<laughs> 강에 리우입니다. <laughs> 너희 집 앞이다.
<laughs>
<laughs> 아무튼 각오 한마디 한마디 해주세요.
아,
네.
형들에게 피해되지 않도록 어, 무대 들어가는 그 순간까지 열심히 준비해서 한번 좋은 노래 들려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 음. 아유, 감사합니다.
네.
기대할게요. 자, 다음으로 마지막으로 우리 귀염둥이 막내. 막내, 아, 세영이가 막내구나.
막내? 제가 막내입니다. 제가 막내입니다.
아, 네.
제가, 제가 막내입니다.
<laughs> 우리 또, 우리 또, 참, 어, 병익이가 들어왔네.
안녕하세요.
어, 아무튼.
병이가 안녕.
자, 우리, 이번 파트에서 부득이하게 같은 바리톤인데 부득이하게 또 베이스 파트 <laughs> 베이스 파트를 맡았어요. 그래서 더 힘들다는, 고음을 내기보다 저음을 내는 게 더 힘들다고 하는데, 자, 그 베이스 파트를 맡은 우리 바리톤 이상훈 바리톤을 소개합니다.
안녕하세요.
아, 잘생겼다.
입니다.
잘생겼다. 어. 자, 이 음악회를 같이 형이랑 같이 또 처음으로 음악회를 하는데 느낌이 어때?
네. 그냥 살면서 언젠가는 주택이 형이랑 같은 무대를 서고 싶다라는 생각만 이렇게 했었는데 진짜 드디어 하게 돼서 너무 영광이고 또 취지도 너무 좋은 취지에서 이렇게 좋으신 형님들과 함께 동생과 함께 할 수 있어서 <laughs>
음. 에이. 어, 어, 어. 강혜야! 그런 거 하지 마! 그런 거 하면 안 돼! <laughs> 이거 쓴 거 봐, 강혜야, 이거. 이렇게 하면 안 되는데.
뭐라는데, 뭐라는데, 뭐라는데.
이거.
안 김어디?
<laughs> 네, 그래서 마무리 하시죠.
그래서 너무 영광입니다. 너무 영광이고 여러분들 또 처음으로 이렇게 또 뵙게 돼서 많이 떨리는데 그래도 최대한 저도 최선을 다해서 그쵸.
네. 네. 행복한 떨림이죠. 설레임. 네, 설레임이죠.
설렘과 행복이죠.
네. 아유, 말도 잘하네. 네.
네. 어떻게 내일 열심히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네, 내일 많이 보러 오시고, 네.
감사합니다.
젊은 피 수혈 기대할게요. 수혈. 자, 꽃, 꽃자. 자, 그래서 저희가 맛배기로 저희 내일 할 곡을 하나 불러드리려고 해요. 그래서, 하, 떨리네요. 저도. 갑자기 긴장이 되네요. 네, 그래서 준비가 살짝 보여야 되니까, 이런 식으로 해서, 네, 피아노 주위로 모이시죠? 다.
네. 네, 주택이죠.
네. 그래서 저희가 맛배기로 하나 노래를 해드릴 텐데요. 어, 어떤 곡 할까요, 여러분? 그래도 한국 곡을 하는 게 낫겠죠?
네. 어느 봄날을 하는 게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갑자기 왜 이렇게, 왜 갑자기 이렇게 발음이 안 되고 막 어려, 어려워지고.
아,
<laughs> 어려워. <laughs> 네, 그래서 그 어느 봄날이라는 노래 아시죠? 네. 그 어느 봄날이라고 하면 좀 모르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돌배꽃, 동요, 그
동요입니다, 동요.
창작회 우승.
팬텀싱어 시즌 원에 나왔던 노래죠.
예, 맞습니다.
그 이별이 씨와 그 이준환 학생이, 그 카운터 테너 이준환 학생이 아주 멋지게 각색해서 불렀던 노래인데, 그 노래를 편곡, 편곡, 각색이 아니라 죄송합니다.
이태리 씨와 이준환, 이준환.
저도 긴장했나봐요. 그래서 편곡을 해서 불렀던 노래인데 사중창으로 부르니까 또 남자들의 또, 어, 이게 멋진 하모, 하모니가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들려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마련해놨습니다.
근데 이거 부르다가 저작권 때문에 끊길 수도 있어.
근데 편곡 피아노.
한번 해봅시다. 네, 한번 해봅시다. 네. 잘 보이시나요? 네.
진짜 무대라고 생각해요.
하겠습니다.
편안하게.
진짜 무대 좀
돌배꽃 꽃잎에 쌓여 어느새 잠이 든났다. 잠 깨워 데려갈 구름 없어 꽃 속에 낮잠을 잔다.
돌배꽃 꽃잎에 쌓여 어느새 잠이 든다. 잠 깨워 데려갈 구름 없어 꽃 속에 낮잠을 잔다.
울면서 멀리
떠나라.
돌배고 꽃잎에 쌓여 어느새 잠이 들었다. 잠 깨워 꽃 속에 낮잠을 잔다. 꽃 속에 낮잠을 잔다.
어, 연습 많이 했는데? 연습 많이 했네.
완전 했다니까.
야, 너무, 아.
야, 나
여러분 어떻습니까? 와. 여러분 어떠세요? 아, 심쿵심쿵. 아, 브라비, 박수. 후. 자, 형 일로 와봐요.
너무 좋네.
<clears throat> 자, 저희 이렇게 열심히 연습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문제가 좀 하나 있어요. 아, 문제가 아니라 그 뭐야. 그 바라는 게 하나 있어요. 저희 이제 그 이렇게 했잖아요. 팀 이름을 좀 <laughs> 저희 그래도 어, 팀 이름을 좀 해야 되는데 어, 너무 너무 좋아서 심장이 아파요. 대박이에요. 어, 사랑합니다. <laughs> 저희 그 노래 들으셨는데 어떤 느낌이실까요? 그래서 좀 그 이름을 좀 정해주시면 네, 내일 또 그렇게 인스타에 그렇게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어, 조, 너무 좋으시죠? 네, 저희도 좋습니다. 멋있어요. <laughs> 그러면 앵콜 한 곡 하자, 한 김에. 앵콜 뭐 할까요?
어떤 뭘로 할까요?
뭐 할까요?
뭘로?
오늘 공연 다 할 것 같은데?
뭐 할까요? <laughs> 아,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네, 알았어요.
그만하죠.
이렇게 맛보기로 해서, 네, 그만하고 이제 연습에 몰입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열심히 준비했습니다. 시간 나는 틈틈마다. 그래서 저희, 네, 이름을 꿀벌 사형제 어때요?
뿔돌이.
꿀돌이.
노란색, 까만색, 노란색, 까만색 뭐 이렇게 있는 거야. 노란색, 까만색, 노란색, 까만색.
아, 그러네. 너 노란색 입고 형 노란색. 형 둘이 꿀벌해.
반대로
아니야, 둘이 꿀벌해. 우리가 검은색 할게. 일 번 할게, 우리는. 아무튼 여러분, 네. 내일 많이 오셔서 이렇게 즐거운 음악 같이 어, 즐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한마디씩, 한마디씩, 네, 짧게 하시죠. 자, 준비부터.
내일 뵙겠습니다.
<laughs> 재현이 형.
어, 내가 하려고 그랬는데.
<laughs> 빨리.
할 말이 없었어.
열심히 준비했으니까 많이 보러 들어와 주세요.
세현이.
어, 많이 부족할지 몰라도 마음, 마음만은 진짜 모두가 뜨거, 뜨거우니까 많이 기대해 주셔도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화이팅!
저희 모두 최선을 다해서 최고의 공연을 만들도록 노력해보겠습니다.
오, 상훈이. 네. 오. 네. 저희 이렇게 열심히 준비했으니까요. 예, 많은 응원 부탁드리고요. 많은 관심, 사랑 부탁드립니다. 네. 일산에서 만나요!
고향, 고향, 고향. 일산 아니고 고향.
고향에서 만나요. 일산이 아니라 고향이래요. 아람누리에서 만나요.
브라운홀!
브라운홀이요?
브라운홀.
갈색, 갈색, 예, 갈색홀.
갈색홀!
<laughs> 안녕. <clears throat> 이제 저희는 연습하러 가겠습니다. 준민님 파이팅이래요.
감사합니다. 아, 너무, 너무 좋다.
네. 안녕.
괜찮았어. 아, 너무 좋았어. 어.